그러니까 이게 다 랜덤이야.
다 랜덤이야 이게.
그러니까 각각 부적마다 랜덤.
야, 씹어졌다.
부적 확률마다 랜덤이야. 근데 나는 씨발 두 개를 먹었고 하나도 못 먹은 애들도 있어.
와, 나중에 티어.
살려봐.
오레나톤 도로.
아,
킬 오지네 그냥.
드론에 맞춰 앞에 유지.
아,
드론을 본다고 했지 <laughs> 적을 쏜다고는 안 했다.
아무것도 안 보여.
역시 우린 프로다.
야 저거 블리츠다 나가자.
와, 갑분싸다 갑분싸.
님?
어, 과연 섹스
이 새끼는 내 앞에 왜 오는 거임? 잘 가. 어? 뭐야?
어, 뭐야?
이겼어, 씨발. 뭐야 이게? 뭐야?
칼질이 통해버렸죠? 씨발.
아, 씨발 프로스트 있네.
와, 뭐야 이거?
뭐야 얘? 뭐야?
<laughs> 존나 웃겨. 왼쪽 사운드. <clears throat> 누구 넘어갔는데? 아닌가?
거기 앞에 더 있다.
아, 화장실에 개피.
화장실에 프로스트 있었어.
어, 있다.
화장실에 프로스트 개피. 아니 이게 나 다 맞췄는데?
이걸 안 올라왔으면. 어, 있다. 오.
하나, 둘, 셋. 계단 하나.
개 무섭죠, <laughs> 밴디? 밴디 개 무섭죠?
왜 없죠? 계단 봐, 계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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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
20초.
오!
됐다!
All kill! All kill! 오!
야,
마지막에 뽀로 감이 있었어.
야,
이거 잡으면 끝이. 아, 일단 에코도 누워있다.
끝.
나이스.
안 돼.
나이스! 와!
멋있다.
야, 카와이 빼고 실버 넣자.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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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어디? Train?
어, train train.
왼쪽 입구. 아, 10분 날라가.
10호 꺼져.
나 봐줄게.
야, 10개 10개. 10점 10점 10점이야.
10점이야.
어, 거기다.
넘어갔다,
야, 거기 방배 클러칭 돼 있어.
응, 안 돼. 응, 안, 못 가죠, 병신.
지렸다. 야!
와.
와, 실버 왜 이렇게 잘해 요즘? 미쳤네? 야, 몽탄 수준 보소.
Surprise, motherfucker.
아니, 못 뚫어.
못 뚫어. 따끔따끔해.
흰차 뒤에 하나. 아, 이거 준우 들어가봐. 흰차 뒤에 하나밖에 없어. 앞에 전방에 연막 까고 들어가. 흰차 뒤에 하나밖에 없어.
내가 outplay 볼게.
잡았어?
야, 여기도 뚫어도 돼. 아, 아니다, 뚫지 마라. 뚫는다? 아니다.
굳이 뚫어?
뭐야? 아, 얘네 그거 아니야 여기? 아, 이거 그거네.
에코 드론 타게.
디퓨저 설치할게.
아, 여기다. 밴디 주방. 밴디 주방 쪽에 있었어.
존나 재밌어.
너무 강하다 너.
칼빵 진짜.
미안,
이게 안 죽어? 씨발.
나 뭐지?
B 없는데?
어, 뭐야? A.
Smoke ping.
아.
아, 저기 있구나.
A랑 게이지. 밴디.
돌아야겠다. 야, 라이온 죽지마. 제발 죽지마.
근데 이 새끼 밴디 쏘니까 쫄아가지고 뺐어.
기생방인데? 기생방이야, 기생방. 구했어.
뭐해?
있잖아.
Nice. 아, 나 이거 못 보고, 내 이거 못 봤는데? 어딘지 몰라. 피 별로 없어, 근데. 아, 드론.
I have a drone.
절로 뺐네, 뒤로 뺐네.
뒤 아닌가?
떨어졌다.
우와.
Nice. 아, 나 니 죽는 줄 알았어.
어, 이 새끼 drop shot 클래스 버스. 이 새끼 싸꼬였네. 안 되겠다. 이 새끼 신고.
근데 이 정도
선라이즈 바 바로 몽타뉴랑 그거 있거든?
선라이즈 바 입구 쪽에 하나 있어. 입구 쪽.
퓨즈랑 같이 있어.
백업해, 백업해. 아니, 거기 복도에 없어, 복도에 없어.
하나 몽타뉴고 하나 몰라.
설치했어. B 쪽 설치했어.
아, 빠진다. 이제 잡아, 잡아, 잡으면 돼. 빨리 잡아. 어! 왼쪽 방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한 명 나갔고. 한 잡아야 돼. 오른쪽 들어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 오른쪽 조심해, 조심해. 오른쪽 뒤에 있다, 너 뒤에 있다. 잡았어, 잡았어. 아니, 몽타만 잡아, 몽타만 잡아. Good, 끝.
성준이 최최미.
<laughs>
완벽한 어그로.
성준이 어그로 완벽했어.
어그로 완벽.
잘 가.
우린 그를 믿어.
숨었다. 어? 무승부. 뭐야?
어?
이겼어.
这他妈也可以。
뭐야? 왜 이겨? 같이 죽었잖아.
지뢰 있으니까 들어와.
카리야, 빨리 가.
진짜 뭐라는 거야? <laughs> 진짜 없는 거야? 좋아 좋아.
이겼다. 아, 네.
누구 방 웃겨.
<laughs>
아니 이걸 왜 이걸로 써?
유지. 전시실 안에 있어. 전시실 안에.
가즈아.
아까 전시실 안에 바로 터지던데.
아, 이쪽에 바로 터졌어.
우와 씨발.
월샷 때려봐. 팬텀 바로 앞에. 벽에. 아니 오른쪽 벽. 오, 온다.
와 하나씩 다 벽 아니 덧밟음.
야, 씨발 가쁜 사스 이발.
와 전부 다 우리 하나같이 다 덧밟고 있었어.
아니 나는 안 밟을 수 있었는데. <laughs>
이제 그 진탕 들고 들어가다가 부시지도 못하고.